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나그네 된 그대에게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은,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
같이 읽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어제 말씀 생각나시나요? 산소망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베드로전서 일 장을 보았습니다. 어, 긍휼 많으신 하나님께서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을 주셨고, 이 산소망으로 하나님의 유업, 하늘의 유업을 잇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을 동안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우리가 당할 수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연단하여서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칭찬과 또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보았고요. 오늘 우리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제 또 한 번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지칭을 할 때 산소망을 가지고 있지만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우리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자세가 바로 거류민과 나그네다 라고 하는 자세입니다. 거류민, 나그네 뭐 비슷한 말입니다. 그렇지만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외국에 나가서 살 때 잠시 그냥 일시 비자를 받아갖고 사는 사람들, 뭐 관광 비자 이 정도는 이제 나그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곳에서 조금 더 오랫동안 비자를 받아갖고 사는 사람들이 있죠. 어, 어떻게 보면 뭐 길게 보면 영주권까지 받아갖고 사는 사람들, 시민권은 다른 데 있는데 영주권은 받아갖고 사는 사람을 거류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죠. 유대인들은 자신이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러나 외국으로 흩어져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거류민이다, 나그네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너희가 그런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서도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은 천국 백성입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은 이 땅에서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는 하늘의 천국, 하늘의 유업을 이을 자이지 이 땅의 유업을 이을 자가 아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잠시 이 세상에 머물면서 살아가지만 그러가는 동안 우리가 이 가져야 될 자세가 뭐냐면, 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은 특별히 영의 세계를 살고 있는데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일들을 해야 된다. 육체의 정욕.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그래서 선하게 가져갖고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게 해라. 먼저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면서 행실을 선하게 함으로 이제 우리를 보고 비방하는 자들에게 의해서 그들에게 부끄럽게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삶을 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땅에서 거류민과 살기, 거류민처럼 살지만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보시는 백성이라는 걸 알고 이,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사는 자가 아니라 선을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산상수훈의 말씀에 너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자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영혼을 거슬러 악행하는 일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 끌려가지 말고 제어하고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땅에 살아가는 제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인간의 모든 제도, 내 인생은 여기에 속한 사람이 아니지만 여기에 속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 그런 말이 있잖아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라고 하는 것처럼 이 땅에 살다 보니까 이 땅의 법에 대해서 우리가 제도에 대해서 순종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제도를 가지고 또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여기는 왕이나 총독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왕이나 총독은 정상적이면 악행하는 사람은 징벌하고 선행하는 것은 포상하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 왕이나 총독 중에 부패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만 부패한 사람들을 표준으로 삼, 삼으면서 이 세상이 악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들은 언젠간 드러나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뒤에도 나옵니다. 만약 근데 선을 행하다가 문제가 생기는 것, 그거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그렇지만 기본 제도는 사람들도 바로 권선징악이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 세상의 기본적인 사람들이 권선징악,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긍휼이 있어야 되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행실을 선하게 가지다 보면은 이런 기본적인 제도 가운데 왕이나 총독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나가는 도구로 사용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성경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고 제도들이 등장을 하지만 그들이 악한 일도 행하지만 중립적인 일들도 행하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대표적인 사람으로 고레스라고 하는 이 바사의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갈리오 총독이라고 하는 이 고린도의 총독을 통하여 사도 바울을 풀어주기도 하면서 복음을 합법적으로 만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총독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물론 악한 사람도 있지만 이런 백부장이나 천부장을 통해서 구원을 해줘갖고 더 하나님의 일들을 더 단단하게 행하게 할 수 있는 중립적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왕이나 총독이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얘기합니다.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의 무식한 말을 막을 것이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그래서 우리는 이 거류민과 나그네처럼 이 땅에 살면서 방탕하는 삶이 아니라 그냥 나그네 길이니까 마음대로 살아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 특별히 하나님의 종, 종이라고 하는 사실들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뭐 외국에 나가서 살아왔던 분들이면 대부분 알고 또 여행을 한 분들도 알 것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다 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먹칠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나라를 떠났으니까 마음대로 살아야 된다, 이제 거침없이 살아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가 어디 소속인데 라고 하는 소속감이 있으면 틀리다는 거예요. 여러분, 외국에 가서 제일 조심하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외교관입니다. 외교관. 외교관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가 없어요. 거기서는 아예 법 중에 품위 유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대사가 되면은 대사는 공식적으로 어, 그곳에 누가 따라가냐면 그 음식을 하는 사람이 따라가요. 그 대사를 위해서. 특별히 어떤 음식이냐면 양, 양식이 아니라 한식을 하는 사람. 그래서 그 대사는 한국을 대표하기 때문에 한국의 음식을 해줘야 되고요. 또 대사관 저에 가면은 일부러 한국적으로 꾸며야 돼요. 인테리어도 그것을 따라서 한국적으로 꾸며서 그 사람 집에 가면은 한국식의 모습을 보고 한국식의 음식을 먹으며 한국이 어떤 곳인가 하는 부분들을 보여줄 수 있는, 지금 뭐 한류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거 대사들은 모든 나라 대사는 다, 다 똑같아요. 자기 나라의 특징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되고 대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서신서에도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너희는 화목의 대사다, 화목의 사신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이야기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신, 하나님의 사신처럼 하나님의 이 대사처럼 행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훈련할 때 붙여놓는 게 있죠. 우리 집은 그리스도의 대사관이다 라고 하는 모습처럼 우리는 대사관에 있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사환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잊지 않고 우리의 자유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뭇사람을 공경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고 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의 종처럼 사람을 공경하고 형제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왕을 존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는 종으로서, 사환으로서, 매니저로서, 임명받은 자로서 범사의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한 자들에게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사람들에게 그리하라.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누구나 잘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못해주는 사람들에게도 잘해준다는 것은 특별한 사람이다. 모든 것을 뛰어넘는 이 여유를 가지고 우리 가운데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얘기하죠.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나 이를 아름다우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왕이나 총독이나 불합리한 세상들이, 세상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때로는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 일들 있습니다. 일상은 아니지만 많은 경우 이런 부분들이 일어납니다. 회사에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때 좀 바꾸어 생각하면 되죠. 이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이 까다로운 사람들, 부당한 사람들, 이 사람들에 내게 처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차라리 내가 잘못해갖고 실수해갖고 찐빠를 먹고 그것 때문에 내가 꼭 참아야 되고 이런 건 참는 게 아니죠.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선을 행하다가 또 정말 제대로 했는데 이게 부정, 부정부패로 인하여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해요? 참으면 이것은 아름다운 일이에요. 아름다운 일. 그리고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 이런 상급이 있는 일이에요. 그러기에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할 때 참아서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천국을 소유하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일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잊지 맙시다. 이 세상은 불의합니다. 그래서 자주 부정부패로 인하여 우리가 선하게 행해도 오해하고 그거를 통하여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 예수님은 아름다울 정도가 아니라 천국이 너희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뭐라 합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대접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를 위하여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그냥 잘하는 사람들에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까다로운 사람들, 불의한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으면서도 참고 이기는 이 일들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 그러면서 우리의 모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불의한 이유로 죽으셨습니다. 그게 누구를 위함입니까? 사실은 우리를 위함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특별히 우리에게 본을 끼쳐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함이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는 일입니다. 아니, 죄가 있어서 매가, 매를 맞고 참으면 이거는 그냥 당연한 것이고요. 그렇지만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께 아름다운 것이고 또 우리의 선조들이 걸었던 길이고 예수님이 걸었던 길이고 이것은 천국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들을 깨닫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행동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받는 일들, 우리 일터나 우리의 삶들 가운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선을 행하는 일들도 또 악을 행하여 당하는 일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형통하여 여호와의 복이 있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도 우리가 보았지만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컨트롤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문제 있는 가정 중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은 컨트롤하고 계시고, 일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컨트롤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제대로 행하는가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컨트롤하고 계신다는 것이고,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장소는 내가 복의 근원이 되는 장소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복음을 통하여 복음의 모든 세상에 복을 준 것처럼 내가 복음을 소유한 자로서 그렇게 살아야 됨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그네 된 우리에게, 그대에게 우리는 어떤 삶을 살라고 하나? 먼저 정체성을 깨달으십시오. 나는 하늘 백성이다. 천국 백성이다. 그러기에 이 땅에서 나그네와 거류민과 같은 삶을 지금 살고 있다.
이 땅에 제도가 있고 이 땅에 지도자들이 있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잊지 말 것은 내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앞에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면서 선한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자. 그리고 제도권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종같이 행하고 그 가운데서 권선징악의 삶이 있으면 뭐 무난하지만, 그러나 많은 경우 이 고난의 삶, 부당한 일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선을 위해 고난을 받고 참아 예수님처럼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삶들을 이겨 이제 하나님 나라에 이뤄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이 되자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흩어진 우리들에게, 우리 또 믿음의 사람들에게 편지한 이 말씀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나가서 하나님 백성답게 여러 부당하고 어려운 일 가운데, 고난 가운데 참고 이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요, 거류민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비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다만 이곳에 있을 동안 하나님께 주신 사명들 이루기를 원합니다. 주님, 선한 일로 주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가운데 있는 육체 정욕을 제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천국의 대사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곳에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때로는 불의한 때도 있지만 대부분 권선징악, 선을 권하고 악을 벌하는 세상 가운데 주님, 우리가 악한 일들로 이들에게 꼬투리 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하게 행함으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억울해하지 말고 이것을 참고 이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와 같은 억울함을 당하시면서 십자가를 이겨 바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고 우리에게 모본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선을 위해 고난을 받고 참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백성이요 천국을 소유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